안녕하세요. 청이 아빠예요. 오늘은 영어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어, 영어 관련 컨텐츠는 제가 워낙 또 수줍음도 많고 짧은 시간에 많은 내용을 전달해 드려야 돼서 흑화한 청이 아빠가 대신 전달해 드릴 거예요. 그럼 저는 이따 다시 뵙... 안녕? 믿을 수 없겠지만 난 흑화한 청이 아빠야. 오늘은 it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 텐데 it 한 번씩 다 들어봤지? 뭐 그것, 대명사, 비인칭 주어, 가주어, 이름도 많고 용법도 많고. 자, 우리 이제 이런 거 다 배웠으니까 it 잘 쓸 수 있지? 응, 아니야. 이런 거 문법 용어들, 세부적인 용법들 이런 거 안다고 쓸 수 있으면 아마 우리나라 사람들 정말 영어 잘할 텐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지. 그럼 우리는 과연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까? 그리고 it는 과연 무엇일까? 그리고 이걸 배움으로 인해서 얻게 되는 게 뭔지 오늘 한번 예문을 통해서 같이 좀 알아볼게. I don't like rock and roll. It's too loud. 자, 앞에 rock and roll 나왔지? 뒤에 it가 앞에 rock and roll을 대신하는 대명사래. 어? It 대명사인가 보네? It's cold. It's Saturday. It's seven o'clock. 자, 여기서는 뭐 날씨나 시간, 날짜 이런 것들 앞에 왔고 앞에 명사 없으니까 대명사 아니고, 자, 주어 자리에 있는데 사람은 아니니까 비인칭 주어래. 야, 이름도 멋있지? 비인칭 주어 누가 지었을까? It is hard for me to work out every day. 자, 주어 위치에 왔는데 뒤에 있는 to work out every day가 진주어고 해석해보면은 for me가 의미상의 주어라서 여기서 it는 가주어래. 야, 이건 뭐 그냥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가주어인가 봐. 이쯤 되면 나는 속에서 뭔가 막 끓어오르는데 뭐 밖에 미세먼지가 있든 말든 좀 나가서 좀 뛰고 들어오고 싶은데 암튼 그래, 좀 더 보자. It was my brother who took your wallet. 자, 일단 위에 세 가지 용법은 아니야. 그런데 여기서는 my brother를 강조하기 위한 강조 구문의 it래. 뭐 이쯤 되면은 그냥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이런 얘기를 그냥 장황하게 늘어놓은 거랑 틀릴 게 없거든. 자, 그러면은 이런 예외 상황에 이름이나 붙여놓은 거 우리가 이런 거 다 외워야 돼? 이런 거 외워야 쓸 수 있을까? 이게 도대체 뭐랑 같은 얘기냐면은 예를 들어서 애기들한테 손을 쓰는 방법을 가르쳐줘야 되는데, 자, 밥 먹을 때 쓰는 손은 밥 먹는 손, 머리 긁- 긁을 때 쓰는 손은 머리 긁는 손, 이렇게 이름 붙여서 가르쳐주는 거랑 별반 다를 게 없어. 그러면 과연 손의 본질은 뭐지? 손의 본질은 잡는 거잖아. 기본적인, 가장 기본적인 기능. 잡아서 던지든, 잡아 넣든, 뭐 잡아 당기든, 일단 잡고 나머지 동작은 응용 동작이지. 물론 나중에는 뭐 주먹을 쥐어서 때리거나 여러 가지 동작으로 활용을 할 수 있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잡는 기능이 우선이잖아. 뭐 그거 말고 다른 예를 한번 볼까? 뭐 요리를 배우는데 우리가 한 번도 요리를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야. 그래서 뭐 이름도 몰라. 그런데 소금에 대해서 배워야 되는데 배추 절일 때 쓰는 소금은 굵은 소금, 국 끓이고 찌개 끓이고 할 때 쓰는 소금은 중간 소금, 꽃소금, 뭐 맛소금 이런 거 이름 외운다고 우리가 소금 제대로 쓸 수 있을까? 소금의 본질은 뭐지? 짜다는 거지.
그냥 싱거우면 넣으면 되잖아. 이게 배추든 국이든 찌개든 그냥 싱거우면 집어넣으면 된다고. 가뜩이나 있는 프로세스도 없애야 될 판에 없어도 되는 프로세스가 두 개나 더 생기는 거야. 여기 붙은 밥풀을 이렇게 떼서 이렇게 먹는 거랑 하나도 틀릴 게 없다는 거지. 자, 그럼 이쯤 되면 궁금증이 생기잖아. 과연 it는 뭘까? It의 본질은 어? 지금 뭐 생각나는 게 있나 본데? 그거야. 말하고자 하는 사람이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 거. 실체가 있는 존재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실체가 없고 그냥 관념적으로만 있는 생각일 수도 있어. 그런데 중요한 건 일단은 머릿속에는 존재한다는 거야, 이게. 아주 일상적인 대화라서 특별히 부연 설명이 필요 없으면 그냥 그대로 써주면 돼. 혹은 앞에 이것에 대해서 구체화해서 언급한 게 있으면은 그냥 그대로 써주면 돼. 대신 일단은 it라는 게 내 머릿속에 있으니까 뇌피셜이잖아. 이것만 썼을 때 상대방이 못 알아듣겠다 싶은 거는 뒤에다 그냥 설명만 해주면 된다고. 이게 it의 시작이자 끝이야. 아닌 것 같아? 그럼 우리가 아까 봤던 예문들 다시 볼까? I don't like rock and roll. It's too loud. 자, 앞에 rock and roll이 나왔고 뒤에 it가 나왔으니까 뒤에 it는 앞에 거, 앞에 rock and roll을 대신하는 대명사겠네? 우리가 빨간 약을 한번 용기를 내서 먹어보자. 자, 락앤롤과 it. 과연 둘 중에 뭐가 먼저일까? 락앤롤이 먼저일까? It가 먼저일까? 이게 무슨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싶겠지만 사실 생각을 해보면 상식적으로 락앤롤이라는 음악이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잖아. 애초에 그런 류의 음악이 있었어. 모르는 상태로, 이름이 없는 상태로 it였던 거지. 사람들은 그냥 그거, 그 음악이라고 부르다가 그런 음악을 하는 부류의 사람들을 자세히 보니까 뭐 머리도 흔들고 머리도 돌리고, 락은 동사로 흔들다는 뜻이 있지. 그런 모습을 보고 그냥 락앤롤이라고 이름을 붙여준 거야. 자, 그러면 it가 먼저일까? 락앤롤이 먼저일까? It가 먼저겠지? 그래도 안 믿겨져? 자, 그러면은 언어가 최초에 생성됐을 때를 한번 가정해보자. 길가에 돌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름을 붙이려고 그래, 사람들이. 그럼 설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거 왜 있잖아. 그거, 어? 우리가 뭐 깎아서 무기도 만들고 깎아서 연장도 만들고, 어? 단단한 거, 그거. 그게 이름이 붙은 게 돌이지. 명사가 되기 전에 모든 사물이 it의 단계를 다 거쳤다고. 물론 가끔은 명사를 아예 붙여놓고 생산한 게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거에 이름을 붙이기 전에는 머릿속에는 관념적으로 생각하는 그 무언가는 있었다는 거지. It의 단계는 다 거치고 그 다음에 명사가 되고 그 중에서 일부는 다시 동사로 파생돼서 나가는, 기본적으로 이런 구조라고. 근데 지금은 세상 만물들이 다 이름이 붙어 있잖아. 안 붙어 있는 건 뭐 몇 가지 아직 알려지지 않은 거 몇 가지 있겠지만 대부분들 다 이름이 붙어 있잖아. 예전에는 it의 상태에 있던 것들이 훨씬 많았는데 지금은 이름이 붙어 있는 게 훨씬 많으니까 it가 앞에 명사를 대신하는 것 같은 대명사 같은 용법이 주된 용법이 되어버린 거지. 앞뒤가 바뀐 거야. 우리가 여기서 it가 대명사라고 규정짓는 순간 그 용법에 그냥 갇혀버리게 된다고. 비인칭 주어?
It's cold. 여기서 it는 뭐야? 날씨지? The weather. 누구나 다 알잖아, 이렇게 얘기하면. 그럼 그냥 써주면 돼, 이대로. 써주면 되는데 중요한 건 여기서 it는 분명히 날씨라는 뜻이 있어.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우리는 통상적으로 비인칭 주어는 문장 내에서 특별한 의미 없이 쓰인다고 배우는데 사실은 여기에 함정이 있어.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밖에 나갔는데 날씨가 안 추워. 그럼 it's cold라고 말할 수는 없잖아. 그런데 옆에 냉동 창고가 하나 있어. 거기에 들어가 봤더니 거기는 춥더란 말이지. 그러면 it's cold 라고 말할 수 있어. 거기서 it는 뭘까? This place지? The weather 아니라고. 날씨가 아니야. 비인칭 주어는 해석상의 의미가 없다라고만 배우면 이런 미묘한 차이들을 캐치할 수가 없어. 우리는 좀 더 유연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고. It's Saturday. 여기서 it는 뭐야? 오늘이라고. 그냥 today야. 모든 it는 다 그 개별의 의미가 있다는 거. 이게 사실은 it의 핵심이야. 자, 가주어 한번 볼까? It is hard for me to work out every day. 자, 이 문장에서 앞에 있는 it가 과연 가주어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걸까? 과연 뒤에 있는 to work out every day가 진주어일까? 영어의 특징이 있잖아. 두괄식. 앞에 짧고 간결하게 중요한 얘기들 쓰고 부연 설명은 뒤에다 그냥 쭉 늘어놓잖아. 매일 운동하는 거 to work out every day가 중요한가? 아니야. 힘들다는 게 중요한 거지. 나는 그거 힘들다고. 그거 나는 힘들어. 매일 운동하는 거. 힘들다는 게 핵심이야. 그래서 앞에 써준 것 뿐이라고. 어디 이렇게 부딪혔다고 생각해봐. 아! 외국인들은 뭐라 그래? Ouch! 이러잖아. 자, 음, 내가 아픈 거랑 그 사람들 아픈 거랑 달라? 아니지. 똑같아. 똑같이 아프다고. 그런데 다른 말이 나와. 왜 그럴까? 언어적인 프로세스가 다르거든. 자기가 배워온 거. 어? 자, 남자들은 금방 공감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급소를 맞았을 때 아야! 소리가 나오디? 안 나와. 헉! 이런 소리밖에 안 나온다고. 우리가 뭐 롯데월드 같은 데 가가지고 자이로드롭을 탄다고 생각을 해봐. 아 소리 지르고 내려온 사람들, 그 사람들 하나도 안 무서운 사람들이야. 즐겁다고. 즐기고 있어. 다 정신 말짱해, 그 사람들. 정말 무서운 사람들은 으, 으 이러고 내려온다고. 소리 아무것도 못 내. 이게 정말 무의식 중에 나오는 거고, 심지어 이런 감탄사들조차 언어적인 프로세스를 거쳐서 나오는데 우리가 완성된 문장에서 쓰는 단어가 아무 생각 없이 나온다는 거, 아무 의미 없이 쓴다는 거, 이거는 너무 우랄알타의 어족적인 생각 아닐까? 단어가 가진 본질적인 의미를 모르고 쓰게 되면은 문장이 짧을수록 해석하거나 알아듣기가 더 어려워져. 예를 들어 지금 밖에 누가 와 있다고 생각을 해봐. 똑똑 문을 두드리면 뭐라고 얘기해? Who is it? 이러지. 어? It? 사람도 아닌데?
그런데 문을 열고 확인하고 난 다음에는 Who are you? 이렇게 물어보잖아. 뭐 미드 같은 데 보면 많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상대의 신원이 확인되기 전에 아무 단서가 없을 때는 다 it야. 심지어 뱃속에 있는 태아도 성별이 가려지기 전에는 it로 부른다고. 사람이든 아니든 간에. 자, 그러니까 밖에 있던 사람들 신원을 알 수 없지? It였다가 문 열고 사람인 거 확인하고 나랑 말하는 사람이니까 it가 you로 구체화된 것 뿐이야. 그냥 그래서 그렇게 쓰는 거지. 다른 예를 한번 볼까? 우리가 레스토랑에 갔는데 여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 물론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하는 실수가 뭐 여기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 I like here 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틀린 문장이지. I like it here이 맞는 문장이지. Here이 그냥 부사라서 목적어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it로 특정해 줘야 된다. 이렇게 아마 배웠을 거야. 그런데 상식적으로 우리 생각해 보자고. 유연하게 생각을 해보자고. 내가 여기 있으면 여기가 here이잖아. 그런데 내가 저기로 가는 순간 there이었던 저곳이 here이 된다고. 자, 영어의 습성 중에 하나가 구체적인 걸 좋아한다 그랬지. 그리고 가변적인 걸 싫어해. 그래서 it로 딱 this place를 지정을 해주는 거라고. That's it. 어디서 많이 들어봤지? 뭐 방송 끝에 closing 멘트로도 나오고 아니면은 강도가 돈을 달라 그럴 때 이렇게 내 돈을 주면서도 That's it 하거든. 그게 다란 뜻인데, 자, 그러면 저게 그거? 무슨 뜻인지 헷갈리지? 여기서 it는 방송을 하고 있는 사람이 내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 강도에게 돈을 뺏기는 사람은 자, 이것이 내가 가진 다, 이게 다라고 그러면서 주는 거야. 혼자 나이 들어서 배우려니까 너무 힘들었던 과정들이 많고, 그런데 배우는 과정에서 불필요한 것들이 너무 많더라고. 가지치기가 분명히 필요해. 누구나 다 돌아갈 필요는 없고, 그러니까 돌아가는 건 내가 대신 돌아갈게. 나는 아직 갈 길이 멀어. 그런데 가는 도중에 내가 정말 도움되는 내용이 있으면은 알려줄 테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한번 눌러봐. 여러분, 오늘 내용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흑화한 청이 아빠가 좀 버릇이 없죠? 저도 앞에 있으면 한 대 때려주고 싶은데 안에 있는 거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다음 시간에는 동사, 그 중에서도 do 계열의 active verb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